나이를 먹을 만큼 먹은 놈이 어떻게 저 정도도 못 참아서 저 따위 상황까지 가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누군가를 또 책임져야 될 나이입니다. 이 책임을 진다는 건 나도 자신을 책임지지만 타인을 또 책임지고 이 사회를 또 책임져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른의 무게, 어른의 역할, 대가를 우리가 상당 부분 치러야 돼요. 그걸 무조건 나쁘게 볼 게 아닌 게 우리가 그것도 이익도 혜택도 얻습니다. 이 험한 싸움에 휘말리잖아요. 그때부터는 우리는 사람 아닌 사람이 돼요. 헐크같이 돼버리잖아요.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나 아닌 사람처럼 싸우고 나 아닌 사람같이 행동하고 말하고 패고 이런 과정에 들어가게 되면 진짜 사람답지 않은 사람처럼 대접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런 평판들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까지 갈 수 있어요. 마흔이 됐다? 이젠 험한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런 험한 싸움을 생각도 하지 말아라. 다만 제가 우려가 되는 게 뭐냐면 요즘 사십 대들이 게임 진짜 많이 하는데 공격 게임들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한때 왜 서든어택 이런 것들 굉장히 유행했었는데 뭐 칼총 쏘, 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 한참 하던 사람들 중에 범죄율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사십 대에 지금 뭐 굉장히 어, 드라마틱한 게임들 많이 하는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 그런 게임들 좀 줄이시고요. 내가 공격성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때로는 다른 사람에 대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생각할수록 이런 싸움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싸움에 휩쓸렸다 하더라도 굉장히 몸을 사리고 조심해야 될 때가 사십 대입니다. 까딱하면 나머지 인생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결코 험악한 싸움엔 끼어들지도 말고 시작하지도 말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냥 내가 지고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급격하게 절망하지 말아야 돼요. 어, 요 사십 대가 어떤 세대냐면 이 세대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주의라고 하는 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능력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 반에 수학을 잘하는 남자애가 있잖아요. 다 형이라고 불러요, 걔를. 왜냐? 능력 있으면 얘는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세대들부터 뭘 이야기하냐면 실제 이 사람이 어, 성깔이 이상해도 어, 그리고 아주 때로는 다소 폭력적인 부분이 있어도 그냥 이 사람이 능력이 있잖아요. 그냥 인정해버려요. 인정해버려요. 그래서 재벌에 대해서 사십 대부터는 재벌에 대해서 부정적이질 않아요. 오십 대 이상부터는 재벌하면 옥스퍼드 사전에 뭐, 어, 친족들 간에 거래해가지고 뭐 족벌체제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거 찾아보지도 않아. 능력이 있으니까 어쨌든 거기까지 간 거 아니야? 이게 능력주의가 가지고 온 가장 핵심적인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공들이 생각하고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의 핵심은 주특기로 하나 정도는 아주 명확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인간성이야. 아, 이 사람은 아주 유능해. 아, 이 사람은 관계를 잘 맺어. 이 사람은 아주 재밌어. 한 가지 주특기만 가지고 있어도 이 세대는 다른 사람들을 인정합니다. 나라는 사람은 어떤 특기를 가지고 있나 생각해보면 가진 게 없는 경우들이 태반이에요. 빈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사십 대까지 왔다는 건 뭔가를 했기 때문에 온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한 자는 여기까지 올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나는 뭘 했나 생각해보면 나름 성실했어요. 또 나름 또 함께 어울리려고 애를 썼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직장에서나 집에서나 내 역할을 어느 정도는 감당해 왔고, 그게 잘했다 못했다 하지만 어쨌든 내가 함께하는 이 지역사회, 이 가정, 이 직장에서 어쨌든 내 역할을 꾸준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발견하지 못한 주특기가 없을 뿐이지 실제 우리가 잘 발굴해보고 잘 뒤져본다면 어쩌면 융합된 주특기가 있을 수 있다. 적절한 성실성과 적절한 순발력과 적절한 인간관계 능력과 적절하게 자기를 돌본 능력, 이런 것들이 골고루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남들과 같은 탁월성이 없어도 괜찮다. 내 스스로를 요 정도 유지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적당히 관계 유지하고 내 가족과의 관계 아주 나쁘지만 않고 때로는 위기가 생겼을 때 극복해본 경험이 있고 지금도 그 극복을 꿈꾸고 있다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앞으로도 다른 사람들과 괜찮은 사십 대를 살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 품격 있는 마흔을 보내기 위해서.
음, 어, 제일 먼저 험하게 싸우면 안 돼요. 그거 되게 중요해요. 마흔이 되면 역할이 많아져서 이런저런 해결해야 될 일이 많거든요. 그렇다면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쌓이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직장을 갖거나 가정을 갖거나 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이라고 하는 게 늘 누군가 일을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해결자로 나서야 되는 순간들이 많이 와요. 더군다나 이제 그 중간 나이라고 하는 이 사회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나이인 마흔이 되면 내가 해결자로 나서가지고 뭔가를 해야 될 텐데, 때로는 이게 참을 수 있는 일도 있지만 참지 못하는 일도 되게 많아요. 그렇다 보면 이게 때로는 아직 건강하고 왕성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굉장히 험하게 싸운 경우들이 많아요. 주먹다짐한다든지 막 상욕을 하면 싸운다든지 심지어는 상대방을 목숨을 가지고 협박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많이 있거든요. 이건 사람이면 하면 안 될 일이지만 마흔 더군다나 가장 아름다운 나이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건 자기 품위를 해치는 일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에서나 아니면 가정에서는 험하게 싸우다가 경찰 출동하고 혹여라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해를 입혔다? 이제는 기본적으로 다 형사고발입니다. 민사, 형사 이 법률로 꼬이기 시작하면 인생 진짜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법률 가지고 싸워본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일, 이 년 싸움도 아니고요. 굉장히 혼탁한 싸움이고 무엇보다 굉장히 소진이 아주 심해지는 싸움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 번의 실수가 때로는 내가 십 대, 이십 대에 하는 실수도 있지만 이제는 사십 대에 도달했잖아요. 그런 얘기는 이제 사회적으로도 우리가 했던 이 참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를 인정해주거나 이해해주지 않아요. 오히려 손가락질하죠. 나이를 처먹을 만큼 처먹은 놈이, 나이를 먹을 만큼 먹은 놈이 어떻게 저 정도도 못 참아서 저 따위 상황까지 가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누군가를 또 책임져야 될 나이입니다. 이 책임을 진다는 건 나도 자신을 책임지지만 타인을 또 책임지고 이 사회를 또 책임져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른의 무게, 어른의 역할, 대가를 우리가 상당 부분 치러야 돼요. 그걸 무조건 나쁘게 볼 게 아닌 게 우리가 그것도 이익도 혜택도 얻습니다. 이 험한 싸움에 휘말리잖아요. 그때부터는 우리는 사람 아닌 사람이 돼요. 헐크같이 돼버리잖아요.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나 아닌 사람처럼 싸우고 나 아닌 사람같이 행동하고 말하고 패고 이런 과정에 들어가게 되면 진짜 사람답지 않은 사람처럼 대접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런 평판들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까지 갈 수 있어요. 마흔이 됐다? 이젠 험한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런 험한 싸움을 생각도 하지 말아라. 다만 제가 우려가 되는 게 뭐냐면 요즘 사십 대들이 게임 진짜 많이 하는데 공격 게임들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한때 왜 서든어택 이런 것들 굉장히 유행했었는데 뭐 칼총 쏘, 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 한참 하던 사람들 중에 범죄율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사십 대에 지금 뭐 굉장히 어, 드라마틱한 게임들 많이 하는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 그런 게임들 좀 줄이시고요. 내가 공격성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때로는 다른 사람에 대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생각할수록 이런 싸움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싸움에 휩쓸렸다 하더라도 굉장히 몸을 사리고 조심해야 될 때가 사십 대입니다. 까딱하면 나머지 인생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결코 험악한 싸움엔 끼어들지도 말고 시작하지도 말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냥 내가 지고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급격하게 절망하지 말아야 돼요. 어, 요 사십 대가 어떤 세대냐면 한참 성장하면서 십 대 때 청소년 자살률이 세계 일 위를 찍은 요 연령대가 요 사십 대입니다. 그 연령대에 굉장히 많은 사건 사고들이 많은데 이상할 정도로 이제 엠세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자기 생명을 너무 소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그 기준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작점이 뭐냐면 절망이에요. 어떤 일이 안 되면 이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믿어요. 어떤 일을 하다가 거절을 당하면 존재가 거절을 당했다고 느끼고요. 그러면서 분노가 커지고 모욕감도 굉장히 크게 느낍니다. 감정에 대한 조절 자체가 안 되는 게 내 자신의 삶이 공격당했다고 느끼기 때문이거든요. 삶이 공격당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 건이 그냥 거절당한 거예요. 그냥 상대방이 잠시 화가 났던 것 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화를 내고 나랑 어떤 위기 상황에 뭐 맞닥뜨려가지고 그 사람이 나에게 했던 일이 나에게 총칼을 들이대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사건이었어요. 사건. 그러니까 이제 에피소드입니다. 그냥 잠시 어쩌다 한번 일어난 일인 거예요. 그런 걸 마치 인생에 대단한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게 내 인생의 치명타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가 절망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 태생적으로 그 성장 과정에 또 청년기를 지내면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어요. 그러면서 다른 세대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꺾입니다. 빠르게 절망해요. 그러나 기억하셔야 돼요. 아, 우리가 빠르게 꺾이는 세대구나. 요 나이대의 성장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원래 빠르게 그렇게 절망하는 세대구나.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이게 영원한 절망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대가 겪는 아주 일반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고 지나가는 사건이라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일어났던 경험, 또 좌절했던 경험들이 있는데 이번 좌, 경험이 지금 현재 절대값이 굉장히 크고 깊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꼭 물어봐야 됩니다. 이 경험이 나중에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또 이런 경험을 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일어났었는지, 이런 것들을 바깥에서 자원을 가져다가 내 삶을 일으킬 준비를 하셔야지 급격한 절망으로 급격한 선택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 속도가 너무 빨라요. 절망의 속도가 빠르고 절망 다음에 또 다른 선택을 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죽지 마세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어, 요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는 게 녹록치는 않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 있습니다. 뭐 사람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이 순간 끝나고 나면 다 평화로워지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는 정말 위태로운 순간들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참 이상합니다. 때로는 시간이 도와요. 때로는 누군가 도와요. 때로는 시스템이 도와요. 그래서 이 시간이 지나가면 이 고통이 반드시 내가 생각하는 끝에 그 순간 그 끝에 마지막 극단적 선택을 통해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이상할 정도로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풀어집니다. 그때의 마음도, 그때의 그 행동도, 그때의 그 수치도, 그때의 그 죄책도 시간 지나가면서 다 인간이 흐려져요. 그건 신의 선물이에요. 신은 인간에게 생명만 선물한 게 아니고요. 망각도 선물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과 이 망각이 함께 만나면서 우리는 때로는 잊혀짐의 기쁨도 또 우리의 마음의 편안함도 그렇게 얻는 거예요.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 제일 먼저 자야 돼요. 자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고통의 얼개 속에서 나를 조금은 편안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두 번째는 뭐라 했냐면 일어나서 밥 먹어요. 밥 먹어야 돼요. 사람이 힘들고 어렵고 절망 상태에 빠지면 밥 안 먹거든요. 또 내가 사십 대 아직 건강하고 왕성하니까 또 입맛이 없으니까 안 먹는데, 사람은 밥 안 먹으면 더 우울해지고요. 안 먹으면 일도 더 안 풀려요. 안 먹잖아요. 훨씬 더 정서적으로도 불안정해집니다. 딱 밥 먹고 벨트 딱 매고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십 대 찾아가세요. 오십 대에 그 유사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나와 비슷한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내가 죽지 않고도 마지막까지 어떤 방법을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 방법들을 찾아보잖아요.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나를 살리는 길이고요. 또 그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해주는 그 꿀과 같은, 그들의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었던, 그들도 눈물로 다시 일어날 수, 일어났던 바로 그 사건들과 그 장면들과 그 조언들을 통해서 나도 일어날 수 있어요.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정서 문제도 있고 돈 문제도 있고요. 또 관계 문제도 있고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문제일 수 있어요. 근데 한 번 죽겠다고 시작하면 그 다음번에도 똑같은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사람은 이게 가장 어리석은 방법인 줄 알면서도 가장 먼저 선택하게 되거든요. 저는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나도 알아요. 이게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걸. 그런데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원래 인간이 어리석잖아요. 그러나 다른 방법도 선택해보고 그 어리석은 방법을 선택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다른 방법을 이미 선-, 여러 가지 선택해 보잖아요. 반드시 길이 있어요. 반드시 돕는 자가 나옵니다. 정서적으로 돕거나 실질적으로 돕거나 또 큰 도움이 안 되더라도 작은 도움을 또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때로는 시스템이 돕잖아요. 여러 상담센터도 있고 무료 상담받을 때도 많고, 이런 내가 어떤 신용불량이나 파산의 위기에 있을 때라도 나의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그 사회가 여러 그 회복 과정을 돕는 이런 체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 살아야 된다. 어, 내가 지금 이런 안타까운 선택을 하잖아요. 내 가족도 반드시 영향을 받습니다. 그 배우자가 혹은 그 자녀들이 혹은 그 부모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수많은 연예인들이 떠나갈 때 그 가족들이 정말 안타까운 연속된 불행을 겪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남 얘기라고 볼 수 없어요. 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나는 살아야 된다. 사십이라는 이 연령대에 가장 아름답게 피우고 더 크게 꽃피워야 될 때 어쩔 때에는 나락까지 떨어지는 순간이 있는데 그 지옥에 가서라도 나는 살아와야 된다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어요. 혼자 결정하고 혼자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다른 사람의 얘기 듣고 다른 사람과 함께 심정적 연대해가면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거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내가 못 만나는 사람도 있고 나를 거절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내가 최악의 순간인데. 근데 기억해야 돼요. 그 사람이 나를 받아줄 이유는 없어요. 그 사람이 나를 무조건 내가 아무리 급한 상황이라도 그 사람이 나의 요청을 다 받아줘야 된다는 그런 의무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냥 거절이 당연한 거예요. 그냥 도와주면 thank you인 거고요. 그러나 문을 계속 두드려 보자는 거죠. 어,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몇몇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의외의 또 다른 사람이 나에게 천사처럼 나타나고 의외의 또 다른 손길들이 나에게 찾아오고 의외의 또 다른 목소리가 나에게 용기를 주면서 나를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누군가는 영화 제목에 나오는 것처럼 백한 번째 프로포즈도 해요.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적어도 서른 번, 육십 번, 백 번 그 이상의 노력을 해가면서 또 한 번의 내 가족과 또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이 질곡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한번 다시금 일어나는 힘을 가졌으면 좋겠다. 거기는 말씀드립니다.